밀크티를 한번 해볼게요. 위에 이게 있어요. 이거를 켜주면 됩니다. 여기 옆에는 펜이 있는데 잠깐만요. 이렇게 펜이 있어요. 아이디 풀어볼게요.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에 오늘의 학습하고 네, 오늘은 그거 한번 해볼게요. 한 개만 할 거예요.
겪은 일을 차례대로 말하는 방법 궁금하시죠? 제가 지금부터 그 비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겪은 일을 차례대로 말하려면
이거 누를게요.
먼저 겪은 일을 떠올려요. 맞아. 공주님이 내 사랑을 받아주지 않았어.
이것도 눌러볼게요.
언제 그 일을 하였는지 생각해 봐야 해요. 그건 지난번, 그러니까 한 달 전이야.
네, 잠깐만요. 네, 됐습니다. 이거 누를게요.
그리고 시간을 나타내는 말을 사용하여 겪은 일을 차례대로 말하면 되죠. 공주님께 내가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힘들었는지 차례에 맞게 이야기했어. 어때요? 어렵지 않죠? 저도 이 비법으로 공주님의 마음을 사로잡은 거예요. <laughs>
네. 네, 끝났습니다. 안녕.